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이성과의 관계를 조심해라. 육십 년생, 지금 현 위치에서 만족하는 것이 좋겠다. 칠십이 년생, 좀 어렵겠지만 소원이 성취된다. 팔십사 년생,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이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지금까진 평탄했지만 곧 어려움이 찾아온다. 육십일 년생, 일에 있어서 철저한 검토가 필요하다. 칠십삼 년생, 기다리면 좋은 운이 온다. 팔십오 년생, 확실한 계획을 가지고 일을 추진해야 길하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소식을 얻으리라. 육십이 년생, 귀하의 능력을 알아줄 귀인을 만난다. 칠십사 년생, 어려운 이에게 도움을 주어라. 팔십육 년생, 직장인은 금전 문제로 갈등을 하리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억지로 밀어붙이지 말고 차근차근 일을 처리하라. 육십삼 년생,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 상황에서 만족하라. 칠십오 년생, 무리가 따르더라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 팔십칠 년생, 오늘은 아무 걱정 없이 아주 무난한 하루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양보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다. 육십사 년생, 윗사람의 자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칠십육 년생, 주위 사람에게 인정을 받거나 칭찬을 받는다. 팔십팔 년생, 본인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많으니 자만하지 말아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나쁜 습관으로 인한 자세 때문에 허리에 통증이 온다. 육십오 년생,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 칠십칠 년생, 오늘은 파란색이 참 잘 어울린다. 팔십구 년생, 감정을 통제하고 재능을 보이지 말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대인관계에 있어서 작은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라. 육십육 년생, 평소 친근하게 만나는 이성에게 연락을 해보라. 칠십팔 년생, 평소에 어려웠던 일이 오늘은 쉽게 해결되리라. 구십 년생, 장거리 여행보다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오랫동안 귀하가 걱정했던 일에 해결책이 보인다. 육십칠 년생, 재물을 쥐게 되는 하루이다. 칠십구 년생, 뜻하지 않았던 재물이 들어오니 저축하라. 구십일 년생, 이익이 되는 방향은 북쪽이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무턱대고 일을 맡았다가 처리하지 못할 수 있다. 육십팔 년생, 의리와 실속의 선택에서 괴롭다. 팔십 년생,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소신껏 행동해라. 구십이 년생, 골치 아팠던 애정관계가 해결되니 여행을 떠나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방해자로 인해 사업의 곤란을 겪을 수 있다. 육십구 년생, 분수를 알아야 흉함을 면할 수 있다. 팔십일 년생, 말을 삼가고 음식을 조심하라. 구십삼 년생, 미래를 생각해서 힘을 비축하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어려운 상황이나 마음을 편히 해야 이롭다. 칠십 년생, 조언을 듣고 행동해야 한다. 팔십이 년생, 이성과 지혜를 모아 현상 유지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구십사 년생, 어려움이 겹치니 때를 기다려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정직하게 하루를 보내라. 칠십일 년생, 사업상 손해를 볼 수 있다. 팔십삼 년생, 정당한 행동으로 생각하지 못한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다. 구십오 년생, 뜻밖의 이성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된다.